셋인데? 어, 나왔다. 와씨, 메모리아 떴다. 31, 34, 37? 오케이. 일단 사. 아니, 나가, 씨. 이거 보여, 이거? <laughs> 씨. Hi. 아까 돈가스 먹다가 손 뒤어갖고 이렇게 됐어. 개 아픔. 생각보다 엄청 선명하게 잘 보이네, 상처가. 그니까, 여기야. 3미스? 오케이. 마스터부터 할까, 어펜드부터 할까? <laughs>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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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호리미 마스터는 어떨까?
잠깐만. 잠깐만. 아, 트레이스.
호리미야.
와, 씨.
호리미 디귿디귿. 호리미 덕에 뭐노 디귿디귿.
이게 뭐야? 으아, 와, 씨. 와.
호리미장만 그럼 어펜드는 와 쌍시옷.
그니까, 지금 어펜드 생각할 때가 아니야, 일단. 마스터부터, 으아! 와, 좀 쉬는 타이밍 좀 줘라. 휴식, 아니, 휴식 좀. 와, 씨. 뭐야, 이건 또. <laughs> 또, 딱, 딱, 딱. 와, 와.
호리미 마스터가 저장되면 대체 어펜드는 디귿.
와, 씨. 와, 그래. <laughs> 이게 34레벨이지. 와, 씨. 끝? 와, <laughs> 그래도 살았다. <laughs> 아, 진짜 어펜드가 슬슬 겁나는데?
6렙 아님?
어펜드 37렙이던데? 266? 나름 잘 친 것 같기도 하고.
토리니 죽을 듯 키키키키.
오! 와, 잠깐만. 우와. 아니, 초살이 이거라고? 이번 노래는 뭔가 좀 변속이 많은갑다.
토리니하고 죽을 정도.
이걸 어떻게 살아? 와, 콤보가 이어지질 않는다. 와, 아, 뭐야, 이거. 야, 뭐야. 잠깐만.
토리니 1카로 제대로만 하면 될 듯.
어? 야, 이게 롱노트인데? 아, 기믹 진짜. 음악. 어, 뭐야, 저.
아, 패드 날라갔어. 아이씨, 여기도 뭔가 있나? 으악! 아, 뭐야! 와, 오지야. 오키체 뭐야, 쉣. 아, 진짜. 힐카 끼고 해볼까? 이거 힐카 끼고 깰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.